네, 그럼 오늘도 성경 읽기를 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까지 읽었는데요. 일 장에서는 천지가 창조되는 칠 일간이 아니고 육 일에서 끝났어요, 이야기가. 그리고 칠 일째부터 이어질 것 같은데 한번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과 같이 인터넷 성경 사이트에서 읽고 있고요. 구어 성경 창세기로 들어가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장이네요. 들어가 볼게요. 第二章。こうして天と地とその万象とが完成した。 이렇게 하늘과 땅과 그 만상이 완성되었다. 神は第七日にその作業を終えられた。すなわち、そのすべての作業を終わって第七日に休まれた。 신은 제칠 일에 그 작업을 끝내셨다. 즉, 그 모든 작업을 끝내고 어, 제칠 일에 쉬셨다. 神はその第七日を祝福してそれを聖別された。 신은 그 제칠 일을 축복하고 이것을聖別, 이거 어려운 말이네요. 이거 뭐 봉헌하셨다, 귀한 걸로 만드셨다 이런 뜻이겠고요. 神がこの日にそのすべての創造の技を終わって休まれたからである。 신이 이날에 그 모든 창조의 작업을 끝내고 쉬셨기 때문이다. これが天地創造の由来である。 이것이 천지 창조의 유래이다. 主なる神が地と天とを作られた時、地にはまだ野の木もなく、また野の草も生えていなかった。 주인이신 신이 땅과 하늘과를 만들었을 때 땅에는 아직 들판에 나무도 없고 또 들판에 풀도 자라있지 않았다. 主なる神が地に雨を降らせず、また土を耕す人もなかったからである。 주인이신 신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고 아직 땅을 경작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이다. しかし、地から泉が湧き上がって土の全面を潤していた。 하지만 땅에서 천이 샘솟아서 땅의 전면을 적시고 있었다. 主なる神は土の塵で人を作り、命の息をその鼻に吹き入れられた。 주인이신 신은 흙의 부스러기로 사람을 만들고 생명의 숨을 그 코에 불어 넣으셨다. そこで人は生きたものとなった。 거기서 사람은 어, 생명을 가지게 되었다. 主なる神は東の方エデンに一つの園を設けて、その作った人をそこに置かれた。
주인이신 신은 동쪽의 에덴에 하나의 정원을 만들고 그 만든 인간을 그곳에 놓으셨다. また主なる神は見て美しく食べるに良いすべての木を土から生えさせ、さらに園の中央に命の木と善悪を知る木とを生えさせられた。 또한 주인이신 신은 보아서 아름다운 먹기 좋은 모든 나무를 흙에서 솟아나게 하고 또한 정원의 중앙에 생명의 나무와 선악을 아는 나무를 만드셨다. また一つの川がエデンから流れ出て園を潤し、そこから分かれて四つの川となった。 또한 하나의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정원을 적시고 그곳에서 갈라져서 네 개의 강이 되었다. その第一の名はピソンといい、金のあるハビラの全地をめぐるもので、 그 첫 번째 이름은 피손이라고 하고 금이 있는 하빌라의 모든 땅을 두르고 있는 것으로 その地の金はよく、またそこはブドラクとシマメノとを産した。 그 땅의 금은 좋고 또 그것은 브도라크 시마메노, 이게 뭐지? 아니, 찾아보니까는 이 브도라크 시마메노 이거는 뭐 보석 종류인 것 같네요. 어쨌든 이 뭐 브도라크 그리고 시마메노라고 하는 이 보석 종류를 생산하는 곳이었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第二の川の名はギホンといい、クシの全地をめぐるもの。 두 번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고 하고 쿠시라는 것은 모든 땅을 둘러싸는 것이고, 第三の川の名はヒデケルといい、アッスリアの東を流れるもの。第四の川はユフラテである。 세 번째 강의 이름은 히데케르라고 하고 뭐 아스리라는 곳의 동쪽을 흐르는 것이며, 네 번째 강은 유프라테라고 한다. 主なる神は人を連れて行ってエデンの園に置き、これを耕させ、これを守らせられた。 주인이신 신은 사람을 데리고 가서 에덴의 정원에 놓으시고 그것을 이제 경작하게 하고 또 그것을 지키게 했다. 主なる神はその人に命じて言われた。あなたは園のどの木からでも心のままに取って食べてよろしい。しかし、善悪を知る木からは取って食べてはならない。それを取って食べるときっと死ぬであろう。 주인이신 신은 그 사람에게 명령하며 말씀하셨다. 너는 그 정원의 어떤 나무에서도 마음대로 따서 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악을 아는 나무에서는 뭐 열매를 따서 먹으면은 안 된다. 그것을 따서 먹으면은 분명히 죽을 것이다. また、主なる神は言われた。人が一人でいるのは良くない。彼のためにふさわしい助け手を作ろう。 또한 주인이신 신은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은 좋지 않다. 그를 위해서 어울리는 뭐 도와줄 자들을 만들자. そして主なる神は野のすべての獣と空のすべての鳥とを土で作り、人のところへ連れてきて、彼がそれにどんな名をつけるかを見られた。 그리고 주인이신 신은 들판의 모든 짐승들과 하늘의 모든 새들과를 어, 흙으로 만들고 사람이 있는 곳에 데리고 와서 그가 그것들에게 어떤 이름을 붙이는가를 보셨다. 人がすべて生き物に与える名はその名となるのであった。 사람이 모든 생물에게 부여하는 이름은 바로 그 이름이 되는 것이었다. そして人はすべての家畜と空の鳥と野のすべての獣とに名をつけたが、人にはふさわしい助け手が見つからなかった。 그래서 사람은 모든 가축과 하늘의 새와 들판의 모든 짐승들에게 이름을 붙였지만 사람에게는 어울리는 그 뭐 조력자가 나타나지 않았다. そこで主なる神は人を深く眠らせ、眠った時にそのあばら骨の一つを取って、そのところを肉で塞がれた。 거기에서 주인이신 신은 사람을 깊게 잠들게 하고 잠들었을 때 그 갈비뼈 하나를 취해서 그것을 살로 막으셨다. 主なる神は人から取ったあばら骨で一人の女を作り、人のところへ連れてこられた。
주인이신 신은 사람에게서 취한 그 갈비뼈로 한 명의 여성을 만들고 사람이 있는 곳에 데리고 오셨다. その時人は言った. 그때 사람은 말했다. これこそついに私の骨の骨、私の肉の肉。男から取ったものだから、これを女と名付けよう。 이것이야말로 마침내 나의 뼈의 뼈이며 나의 살의 살이다. 남자로부터 취한 것이니까 이것을 여자라고 이름 붙이자. それで人はその父と母を離れて妻と結び合い一体となるのである。 그리하여 사람은 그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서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이 되는 것이었다. 人とその妻とは二人とも裸であったが恥ずかしいとは思わなかった。 사람과 그 아내는 둘 다 알몸이었지만은 부끄럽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네, 이렇게 해서 창세기 제이 장이 끝나네요. 에덴 동산의 이야기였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